할렐루야. 52일 신약성경 말씀 묵상 오늘 15일차를 맞이하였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3장부터 7장까지 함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 묵상을 하게 됩니다. 한 주간의 이 삶을 또 어떻게 사셨습니까? 오늘 금요일이 되었는데요. 오늘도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말씀을 통해 경험하기 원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또 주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과 주님의 이끄심을 경험하는 복된 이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요한복음 3장부터 7장까지 함께 말씀을 묵상할 텐데 그 중에서 요한복음 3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3장은요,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라는 유대인의 지도자가 이제 밤중에 몰래 예수님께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장면으로 이 요한복음 3장이 시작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아니, 우리는 다 큰 성인인데, 어른인데 어떻게 다시 엄마 뱃속에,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서 거듭날 수 있겠습니까? 이 질문하자 예수님은 이 거듭난다라는 것을 육의 일이 아닌 영의 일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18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3장 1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요, 심판을 거듭난다라는 것은 결국 예수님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거듭난 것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거듭나지 않은 것인데 18절 말씀에서는 이미 그 믿지 않은 것으로 심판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 예수님은요, 세상을 심판하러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죽어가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3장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3장 36절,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한다. 거듭남으로 이야기하자면 예수님을 믿는 자는 거듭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거듭나지 못한다라는 말씀이죠. 여기서 보면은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영생을 보지 못한다. 믿음과 순종을 동일한 의미로 사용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순종이 동일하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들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어떤 기준과 생각과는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가치와는 다릅니다. 하늘의 가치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면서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세상의 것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은 육의 일을 도모하고 또 육의 일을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육이 아닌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쉽게 되지 않고 우리가 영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노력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님으로 가득할 때 우리가 그 영의 일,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이렇게 매일 말씀을 읽어야 되는 우리가 이제 분량이 있는데 이 말씀을 읽고 난 다음에 아, 오늘 5장 말씀 읽었다 이렇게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말씀을 읽고 난 이후에 그 말씀에 머물러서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뭐라고 하시는가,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도 해보고 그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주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계속해서 그 말씀 위에 머물러 있을 때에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나에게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육의 일이 아닌 영의 일을 도모하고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을 텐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듣게 되시기를 바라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